앞으로는 리그 오브 레전드, 오버워치와 같은 경쟁류 게임이 조금 더 클린해질 예정입니다. 유월 이십오일부터 일명 대리행위가 말 그대로 불법이 되거든요. 지난 이천십칠 년 유월 십이일 바른미래당 이동섭 의원이 발의했던 게임산업진흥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사일 본회의를 통과한 지 어느덧 육 개월이 지났으며 그 효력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부정한 방법으로 영리 목적의 대리행위를 금지한다는 내용이 게임산업진흥에 관한 법률 제삼십이 조 제일 항 제십일 호로 신설되며 이를 위반 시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합니다. 더 쉽게 말하자면 대리게임, 듀오게임, 대리게임 알선 등 대리행위로 돈을 버는 업자들은 모두 불법이라는 겁니다. 아, 대신 게임 교습이나 아이템 대리구매, 평가 및 진단 방송 등 게임의 승패에 영향을 주지 않는 대리행위는 불법이 아니라고 하네요. 대리게임을 의뢰한 의뢰자도 처벌 대상에서 제외되고요. 요새 게임 중독법 때문에 이런저런 말들이 많은 상황에서 게임 산업을 위한 법률이 개정되어 참 감개무량한데요. 이번 일을 계기로 앞으로도 좋은 법률들이 많이 제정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한때 종교적 병역 거부가 큰 이슈였죠. 여호와의 증인 신도인인 박모 씨가 이 종교적인 이유로 병역을 거부하였지만 검찰은 박 씨가 서든어택 등 에프피에스 게임을 플레이했었다는 점을 근거로 박 씨의 유죄를 주장하였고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했었는데요. 그러나 지난 유월 십사일 항소심에서 재판부는 원심을 깨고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유인 즉 서든어택을 이 회 사십 분 접속했다는 게임 접속 기록만으로는 박 씨의 종교적 신념을 판단하기 어렵다는 것이었죠. 한편 같은 장소에서 진행된 종교적 병역 거부자 재판 역시 같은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피고인이 리니지 블레이드 앤 소울의 계정을 이천십사 년에 만들었었고 이천십칠 년에 마지막으로 접속한 기록이 있었지만 가상세계인 게임 특성상 특정 시기에 폭력성이 있는 게임을 했다고 해서 피고인이 현실에서도 폭력적이거나 종교적 신념이 없다고 단정 지을 수 없다라고 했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판결을 계기로 종교적 병역 거부를 악용하는 사례들이 증가하지 않을까 하는 점과 게임의 폭력성과 현실의 폭력성을 별개인 것이라고 하면서 게임을 하는 우리들은 잠재적 범죄자나 중독자가 되어야 하는 현실이 참으로 아이러니하기만 느껴집니다.
혹시 슈퍼마리오 배틀 로얄이라는 게임을 아시나요? 일명 마리오 로얄이라고 불리는 이 게임은 그 유명한 슈퍼마리오 브라더스를 바탕으로 최대 칠십오 명의 플레이어가 동시에 스테이지를 진행하여 최후의 일 인을 가리는 게임인데요. 맵에서 나오는 등껍질 등이나 별, 불꽃 등을 이용해 상대 유저를 해치우며 경쟁할 수 있죠. 마리오 로얄은 해외 인디게임 팀인 인페르노 플러스에서 지난 유월 중순에 공개하여 트위치, 유튜브를 통해 화제를 모았습니다만 유명세를 타기 시작하자 제작사에서 게임의 그래픽 소스를 전면 수정하였습니다. 뭐 당연하지만 이 게임이 닌텐도 측의 정식 라이센스를 취득한 게임이 아니었었거든요. 때문에 인페르노 플러스는 마리오 로얄을 디엠씨에이 로얄이라는 이름으로 변경 후 공식 사이트에 우리는 디엠씨에이를 준수합니다. 제발 고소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이라는 문구를 남겼습니다. 저작권도 저작권이지만 문제가 커지기 전에 재빨리 소스를 수정하고 제발 고소를 하지 말아달라는 모습이 정말 아주 조금은 귀엽기만 느껴지네요. 과연 닌텐도 측은 대응을 할까요? 일본의 한 신작 게임이 매출 순위를 조작하다가 덜미를 붙잡혔습니다. 지난 유월 십이일 신규 출시한 사이하테노 바벨은 과금 요소가 포함된 싱글 플레이 전용 알피지 게임인데요. 파이널 판타지 세븐의 노지마 카츠나리가 시나리오를 맡고 파이널 판타지 십이의 음악을 맡은 사키모토 히로시가 참여해 화제를 모았습니다만 출시 이후 매출 순위 육십삼 위를 기록하여 다소 저조한 성적을 거두자 이를 끌어올리기 위해 임원을 포함한 직원 두 명이 특정 업체에 부정결제를 의뢰해서 약 팔백오십만 원의 비용을 결제한 것이었죠. 이러한 문제는 비단 이 사이하테노 바벨에만 국한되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국내만 하더라도 아니 이게, 이게 일 위라고? 이 게임 매출 순위가 이렇게 높다고 하는 경우가 왕왕 있으니까요. 때문에 이번 일을 계기로 국내 게임 시장에서도 이러한 부정행위에 대해 철저한 감시와 전수조사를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이번 주 소식들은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게임뉴스 영래기였습니다.